전 세계 이백 개국 이상에서 kyc 절차를 수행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블록체인 기술이 아무리 발전했어도 신원 확인 절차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mainnet 오픈이 무의미하다. 기존 금융 시스템에서도 케이와이씨는 필수적인 요소이며 가상화폐 세계에서도 이는 절대적으로 중요한 과제다. 파이코인은 단순한 암호화폐가 아닌 전 세계적으로 누구나 접근할 수 있는 최초의 범용 가상화폐를 목표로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kyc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필연적이다. 월드코인은 홍채 인식 시스템인 노브를 통해 kyc 문제를 해결하려 했지만 데이터 수집과 개인정보 보호 이슈로 인해 유럽의 여러 국가에서 사용이 제한되었다. 즉, 기술적으로는 신뢰할 수 있는 신원 확인 방식을 도입했지만 규제 장벽을 넘지 못하면서 글로벌 확장이 어려워진 것이다. 결국 한정적인 국가에서만 활용이 가능하다는 한계를 보였고 범용성을 가진 가상화폐로 발전하기 어려운 상황에 놓였다. 파이는 이천이십이 년에 이미 mainnet 오픈이 가능했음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 이백 개국 이상에서 케이와이씨를 수행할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kyc 프로세서를 개발했다. 단순히 몇몇 국가에서만 적용되는 케이와이씨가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kyc 시스템이 필요했기 때문이다. 이 과정에서 코어팀은 오랜 시간과 막대한 기술적 노력을 투자했다. 그 결과 현재까지도 파이가 구축한 수준의 kyc 프로세서를 따라올 회사가 없다. 파이의 케이와이씨는 중앙집중적인 기관이 아닌 글로벌 검증자 네트워크를 활용하는 방식으로 설계되었다. 이는 기존 금융기관의 신원 확인 방식과 다르게 블록체인의 탈중앙화 철학을 유지하면서도 보안성과 신뢰성을 확보할 수 있도록 만든 혁신적인 방법이다. 이 문제는 전 세계 검증자를 모으는 것이 결코 쉽지 않다는 점이다. 그러나 파이는 이를 가능하게 만들었고 지금도 꾸준히 확장해 나가고 있다. 일각에서는 파이가 mainnet을 오픈하지 못하는 이유가 기술력 부족 때문이라고 주장한다. 하지만 이는 kyc 프로세서가 얼마나 혁신적이고 복잡한 기술력을 요구하는지 모르는 사람들의 단순한 오해다. 파이는 단순한 가상화폐가 아니라 전 세계에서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범용 디지털 화폐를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방식으로는 불가능한 문제를 해결해야 했다. mainnet을 성급하게 오픈하는 것은 단기적인 이익을 볼 수 있을지 몰라도 장기적으로 신뢰성을 구축하는 데에는 오히려 장애물이 될 수 있다. 즉, kyc 프로세서를 완성하는 것은 단순한 기술적 문제를 넘어 가상화폐가 진정한 금융 시스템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만드는 필수적인 과정이다.
파이는 단순히 코인의 가치를 올리는 것이 목표가 아니다. 진정한 목표는 전 세계 누구나 자유롭게 금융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kyc 프로세서를 포기할 수 없으며 이를 완성하기 위해 시간이 필요했다. 그러나 이제 그 결실을 맺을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 현재 가상화폐 시장은 여전히 투기적인 요소가 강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신뢰성과 실질적인 사용성이 중요한 요소로 떠오를 것이다. 어, 파이가 구축한 kyc 시스템이 완전히 자리 잡고 모든 사용자가 이를 경험하게 된다면 결국 전 세계는 파이코인의 진정한 가치를 깨닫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때가 되면 파이는 단순한 가상화폐가 아니라 글로벌 금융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이끄는 혁신적인 기술로 자리 잡을 것이다. 결국 파이는 월드코인과 같은 길을 가면서도 그 이상의 가치를 만들어낼 것이다. 전 세계적인 kyc 문제를 해결한 최초의 가상화폐로서 금융혁신을 선도할 것이며 모든 사람들이 이를 받아들이는 순간이 머지않았다. 이제 우리는 그 변화를 목격할 준비를 해야 한다. 엑스파이였습니다. Adiós.